루게릭병, ALS, 근위축 척삭경화증, 근위축 척색경화증, 근위축 축삭경화증, 근위축 축색경화증, 불가능했던 동작들이 루게릭 리증시소탕, 루게릭 반표발리시소탕, 루게릭 표증시소탕, 루게릭 대증시소탕 복용만으로 가능해지시고들 계십니다. 루게릭병은 운동신경세포가 손상되어 움직임의 동작이 점차적으로 불가능해지게 됩니다. 루게릭병의 인후부 침범형은 언어장애, 연하장애, 호흡장애를 불러일으키게 됩니다. 즉, 언어 움직임의 동작이 점차로 불가능해지며 연하 움직임의 동작이 점차로 불가능해지며 호흡 움직임의 동작이 점차로 불가능해지는 것입니다. 루게릭병의 상지부 침범형은 어깨장애, 팔장애, 손장애를 불러일으키게 됩니다. 즉, 어깨 움직임의 동작이 점차로 불가능해지며 팔 움직임의 동작이 점차로 불가능해지며 손의 움직임이 동작이 점차로 불가능해지는 것입니다. 루게릭병의 하지부 침범형은 엉치장애, 다리장애, 발장애를 불러일으키게 됩니다. 즉, 엉치 움직임의 동작이 점차로 불가능해지며 다리 움직임의 동작이 점차로 불가능해지며 발 움직임의 동작이 점차로 불가능해지는 것입니다. 다국적의학사와 다국적 의료기기회사의 노력에도 불구하고 릴루졸, 라디컷, EPO, 줄기세포는 루게릭병의 악화 진행을 멈추지 못할 뿐만 아니라 지연 효과도 미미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따라서 릴루졸, 라디컷, EPO, 줄기세포는 많은 부작용에도 불구하고 불가능한 동작들이 더 늘어날 뿐입니다. 그러나 동양한의원의 루게릭 리증시소탕, 루게릭 반표발리시소탕, 루게릭 표증시소탕, 루게릭 대증시소탕을 복용하고 계시는 환자분들께서는 불가능했던 움직임의 동작들이 가능해지고들 계십니다. 즉, 움직이지 못하셨던 발이 움직이고 다리가 움직이고 엉치가 움직이십니다. 그리고 움직이지 못하셨던 손이 움직이고 팔이 움직이고 어깨가 움직이십니다. 그리고 움직이지 못하셨던 숨쉼이 움직이고 삼킴이 움직이고 말씀이 움직이십니다. 그렇게 루게릭 리증시소탕, 루게릭 반표발리시소탕, 루게릭 표증시소탕, 루게릭 대증시소탕을 더 많이 더 자주 복용하심에 따라 더 빠르고 더 근원적으로 치료되고들 계십니다. 한의학은 과학입니다. 한의학은 철학입니다. 건강은 균형입니다. 동양한의원은 균형입니다.